라임영어. 안녕하세요, 라임 친구들. 오늘은 관계대명사 what 함께 공부할 거예요. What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라임도 조금 바뀌었어요. 새롭게 바뀐 라임 잘 따라 불러보면 관계대명사 표가 저절로 암기돼요. 자, 그럼 라임으로 오늘 공부 시작해 봅시다. 관계사는 문장을 형용사로 변신, what, what 문장을 명사로 변신, which, whose, which, who, whose, whom, that, 음, that, what, 음, what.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대신하면 변신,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대신하면 변신. 오늘의 핵심 grammar 포인트. What, what 문장을 명사로 변신. 이것을 꼭 이해하면 오늘 공부 끝! 자, 관계대명사 표를 보면서 이해해 볼까요? 관계대명사 표. 오늘은 한 줄이 더 추가되었는데요. 바로 what, 음, what. 자, 그럼 처음부터 다시 암기. 주격, 소유격, 목적격은 다 같이 which, whose, which, who, whose, whom, that, 음, that, what, 음, what. That과 what은 소유격이 없다는 거 기억하세요. 선행사도 알아봅시다. Which, whose, which는 사물, 동물, 선행사. Who, whose, whom은 사람 선행사. That, 음, that. 모두 다, 음, that. That은 선행사가 사람, 사물, 동물 모두 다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마지막으로 오늘 배울 what. What은 선행사가 없어요. 선행사가 없습니다. 중요해요. 관계대명사의 해석을 보면 what을 제외한 모든 관계대명사는 뭐뭐 하는, 뭐뭐였던으로 해석을 했었죠?
즉, 형용사로 변신! What을 제외한 모든 관계대명사는 문장을 형용사로 변신시켜줍니다. 하지만 what은 앞 명사인 선행사를 포함시킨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해석은 뭐뭐 하는 에다가 것을 추가해서 뭐뭐 하는 것, 뭐뭐였던 것으로 해석하고 문장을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로 변신시킨다는 것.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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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What?
What? 관계대명사 what이 선행사가 없다고요? 네, 맞아요. What 앞에는 선행사인 명사가 없어요. 명사가 없다는 것 꼭 확인합시다. 해석도 뭐뭐인 것, 뭐뭐였던 것 암기하세요. 예문으로 볼까요? 관계대명사 만들기 첫 번째, 겹치는 명사를 찾아라. He gave me the thing. 그는 나에게 그것을 주었다. I wanted the thing. 나는 그것을 원했다. The thing과 같은 겹치는 명사 어디 있나요? 오른쪽에도 the thing. 관계대명사 만들기 두 번째, 뒷문장에서 격, 앞문장에서는 사람, 사물, 동물, 선행사를 구별하기. 뒷문장에서 그것을 이라고 해석하니 목적격. 앞문장에서 the thing은 사물이죠. 세 번째, 관계대명사를 찾아라. 관계대명사 표에서 관계대명사를 찾아봅시다. 앞문장에서 사물 선행사를 확인했었고 뒷문장에서 그것을, 즉 다시 말해 목적격을 확인했으므로 관계대명사 which로 결정. 그리고 하나 더, 선행사가 모두 다 가능한 관계대명사 that도 목적격이 있었죠? 따라서 that도 관계대명사가 가능. 그리고 선행사가 없는 what도 목적격이 있어요. 선생님, what은 선행사가 없어야 한다고 하셨잖아요. The thing이 여기서 선행사가 아닌가요? 네, 맞아요. 관계대명사 what을 쓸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봅시다.
일단 관계대명사 세 개가 가능해요. 사물, 동물, 선행, 선행사 뒤인 관계대명사 which, 선행사가 모두 다 가능한 that, 그리고 관계대명사 what 앞에 선행사가 없어야 하죠. 관계대명사 문장 만들기 네 번째, 겹치는 명사를 지우고 관계대명사 넣기. 여기서 the thing을 지워야 되겠죠? 관계대명사 세 개 모두를 넣어봅시다. 관계대명사를 넣으면 해석도 내가 원했다가 아니라 내가 원했던. 마지막 단계, 두 문장을 이어라. 그런데 여기서 불가능한 관계대명사가 하나 있죠? 바로 what. 왜일까요? 선생님, 앞에 선행사 the thing이 있기 때문이죠. 맞아요. 그렇다면 what 앞에 있는 선행사 the thing을 없애줘야 돼요. which나 that은 선행사 the thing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관계대명사 what 앞에는 선행사가 없어야겠죠. 완성된 문장 읽어볼까요? He gave me the thing. 그는 나에게 그것을 주었다. Which나 that I wanted. 내가 원했던. What은 what을 넣은 문장은 어떻게 될까요? He gave me. 그는 나에게 주었다. What I wanted. 내가 원했던 것을. 차이점 아시겠어요? 해석의 차이를 보면 which나 that은 뭐뭐 했던으로 해석하고 what은 뭐뭐 했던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What?
자, 오늘 배운 관계대명사 what. 다시 한번 앞에 선행사가 없고 해석은 뭐뭐인 것, 뭐뭐였던 것으로 해석합니다. 자, 그럼 라임으로 관계대명사 다시 정리해 볼게요. 관계사는 문장을 형용사로 변신, what, what 문장을 명사로 변신, which, whose, which, who, whose, whom, that, 음, that, what, 음, what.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대신하면 변신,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대신하면 변신.
라임 친구들, 오늘 관계대명사 what 간단하게 정리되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관계대명사 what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지금까지 라임영어의 라임쌤이었습니다.